はないんですけれども、今朝リハーサルの時に
어, 한빈이랑 매튜 핸드폰 몰래 꺼내서 <laughs> 생얼로 사진 찍었어요 하고 배경화면 설치했어요. 이렇게. 그럼 매튜가 보고 맞아.
ハンビンさんとミシュさんのバッグからこっそりと携帯電話を取り出してそうです。
으이그.
그러면 오범이 제가
マスタ君、
저거 저거가 묶, 묶여 있는 그거야.
네.
もう縛られてる やつ、縛られてるもの、どうやって
묶여 있는 거요? 어떻게 이렇게 손? 거기 해주면 안 돼요? 뭔가 아, 아. 머리 머리 아, 무릎 무릎 꿇고 묶여 있는 거.
Six, seven, eight. Only you can make me feel it now.
시, 시, 시작. 땅땅 따라땅 예!
감독님, 아니 카메라 감독님. 모터사이클 시간. 모터바이크. 자, 할게요.
いきますね。
자, 노래 부를게요.
じゃあ僕歌います。
잔인하고 아름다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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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모터바이크. 자, 할게요.
いきますね。
자, 노래 부를게요.
じゃあ僕歌います。
잔인하고 아름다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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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파트 오, try 하겠습니다.
トライしてみます。
네, 코러스. Hot Summer Killing Part에 도전하는 김규빈 씨인가요? Hot Summer Killing Part에 도전하는 외왕 키팅의 김규빈입니다.
挑戦します。
왜 그래요?
Hot Summer 사비 파트 오 try 하겠습니다. 코러스. Hot Summer Killing Part 도전하는 김규빈 씨인가요?
僕の 어 사랑이 까먹었다.
忘れちゃった。
はい。
더웠는데. どうですかどうでしたか？
だったけど。
はい、えー、こんなパートはやりたいです。ジェニカップセクシー人気だよ。
아,
네, 웨이브
じゃあウェーブを交えてやってみます。
five, six, Baby 난 이제
今カメラ監督が攻撃的だったね。
되게 긴장.
그때 그때 또 놀랬는데 뭔가 뭔가 지금도 <laughs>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뭔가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아니 아니 아니
이름도 이름도 이름도
생겼구나.
확실한 얘기가 없었어.
아니 그, 그 뭐지, 포켓몬스터 나오는 그 귀여운 누구 닮았는데 나 기억이 안 난다. 그 핑크 색깔. 아.
아, 그 노래 자, 노래 부르면 수 있는.
밀탱크?
아, 아, 뿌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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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
잘 해피거스 해피거스.
아니 럭키 아니야.
럭키?
그
밀탱크?
그 그 스피커 스피커 노공룡 그치.
뿌린 뿌린.
노공룡? 노공룡? 포금룡? 포금룡?
아, 프링클.
소음룡? 하오 형 신발에 한빈이 형 스티커가 왜 붙어있죠?
어디?
한빈이야
Surprise.
Oh my god. 나를 밟고 있어?
한빈이 형 거 뺏어 신었나요?
이
성한빈을 밟아. 어, 그런 의미였어.
자식. 유진이 뭐 다른 껴안고 싶 껴안고 싶다고?
아까 그랬잖아.
껴안고 싶 껴안고 싶다고?
아까 그랬잖아.
해가 져도 여전히 넌 계속 떠올라. 괜히 뒤척이며 이불만 걷어차. 들뜬 공기에
퇴근 먼저 할게요. 바이바이.
음.
날씨 너무 좋아. 저희 저베스는 또 겨울이랑 잘 어울리니까 오피셜 이천이십사 년 겨울 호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니 카메라 어디 있는데?
완전 완전
아, 관객석 안에 숨어져 있는 거다.
심미지. 어.
어? 마이크 엄청 잘 들리는데?
아,
들어봐.
아 오케이.
오케이, 라이브야.
이건 이거 라이브야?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의 종료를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쉽지 않았을 텐데 잘 그 혜택이 또 많거든요. 수험표 들고 가면 할인되는 거 되게 많아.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핸드폰.
놀이공원 중구도 있어.
어, 맞아. 핸드폰하고 놀이공원하고
식당도 가끔 할인해주고.
수험표 들고 써보진 않았는데 봤잖아. 얼마 전에
아, 수험표 봐서 왔어.
어, 저, 저희, 저희 집 가가지고 이제 강아지랑도 놀고 수험표 제 거 봤어요.
맞아
사진 찍어왔어요. 얼굴 <laughs> 이만해서 웃기다고 <laughs> 귀엽다고 하고 찍어왔어.
맞아.
형은 수능 두 번 봤잖아.
나 두 번 봤어. 기억이 잘 안 나. 너무 긴장해가지고.
진짜? 어땠어?
중국 수 중국 수능도 이틀 봐. 이틀 보지. 한국.
우리 하루.
아, 진짜? 뭐 봐? 그 과목가?
국어, 영어, 수학, 한국사가 제일 메인. 그리고 탐구 두 개.
음. 아, 난 그 시간표 봤어.
언어.
다 이렇게 짧게 보던데?
응.
그지? 중국은 엄청 길게 봐. 그래서 이틀 나눠서 이렇게 어, 오전, 오후, 오전, 오후. 네 개만 봐. 나는 첫 번째 수능 때는 그냥 학생, 그냥 평소 학생처럼 보고, 보고 두 번째는 음악 배우잖아.
응.
그래서 책을 아예 안 읽었어. 그 교과서들이.
어.
그래서 일 주 남았을 때, 야, 일 주 뒤에 수능이다 이랬었는데, 나 아직 여행하고 있어.
진짜?
어, 그래서 여행하면서 지하철역에 그 어떤 빵집에서 갑자기 그, 뭐, 그 숙제 꺼내고 급하게 복습했어. 아, 되- 그때 진짜 바보 된 것 같아. 뭐 다 까먹었지, 얘는. 긴장했어.
진짜?
파이팅 응원할게요.
And simple and very Oh, okay.
당신 옷이잖아.
Be quiet.
와, 여기 청바지 핏이 너무 예쁘다.
피시.
어우.
Fish.
그럼 마마 때 진짜 허리 도는 거 있잖아요. 오늘 마마 때는 한번 더 크게 한번 돌아보, 돌아보, 돌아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제로베이스원의 이공이사 마마가 끝이 났습니다. 와. 이렇게 삼관왕에 달성을 했는데요. 그때의 기분이 제일 궁금해요. 딱 한유진 그때의 감정 어땠어요? 이미 붙어가지고.
그게 원래 고등학교부터 이렇게 이렇게 케이팝 하려고 했지.
아니야, 고등학교 때 완전 스트리트 됐어. 실용무용 그 학교 검색해서 교수님들 다 알아보고 이름 외우고 그 커리큘럼 다 찾아보고 해가지고 그 결과 나오는 날에 나는 반에서 애들이랑 영화 보고 있었어. 그 우리 반에 공부 잘하는 친구가 야, 한빈아 동아방송 나왔대 이랬는데 그때 주변 애들이 다 떨어진 상태였어요. 동아방송. 왜냐면 그때 경쟁률이 저희 할 때는 삼백, 그 전에 육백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삼백 대 일 이렇게 삼백 중 한 명?
삼백 중 한 명. 근데 이십 명만 뽑으니까 기대를 안 하고 있었지.
와.
왜냐면 다 애들 예비가 막 백 몇 번째 나오고 칠백 몇 번째 나오고 이러니까. 그럼 갑자기 그 딱 열었는데 그 폭죽. <laughs> 그래서 어, 합격, 어, 합격했습니다.
아, 진짜 그 효과가 있어, 그 사이트가?
이게 본 거야. 붙었어? 이렇게 봤는데 진짜 붙은 거야.
같이 이렇게, 아, 뭐야.
그때 처음이어가지고.
분위기 진짜 다 똑같네, 우리도. 나도 영화 보고 있었어.
<laughs> 다 그냥 놀죠. 제 감독님 주셨어요.
이번에도 받았어.
그 되게 맛있는 데라고.
파사삭이 뭐, 무슨 뜻이야? 나 초성 게임 하고 싶어.
초성 게임?
응.
오!
초성 게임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요즘 많이 했어? <laughs> 그러면 하오 형이 한번 이렇게 어, 게임 시작 한번 해줄래요? 어떻게 뭐 어떻게 할까? 오, 나부터 시작?
한빈이부터 시작. 응.
몇 초 안에 말하게 할까? Let's go, let's go, let's go! Yeah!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최대한 밀착해서 왼쪽이.
데뷔 앨범을 시작으로 세 개 앨범 연속 하루 만에 밀리언셀러를 기록한 최초의 K-팝 그룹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베스트 아티스트로서의 막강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청춘을 노래하는 밴드 데이식스는 데뷔 십몇 년 만에
제로베이스원의 수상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데이식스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세상이 내게로 와. 다시 놓치지 말아야 해. 너의 어떤 순간에도 함께 해. 말해 그녀를 놓치지 마. I'm ready to run run 내 옆에 너를 안고 run run 넘어져도 start again. 끝없이 펼쳐진 하늘 위로 fly forever 이대로 달려갈게. Right now 고민 따윈 zero. 지금 바로 떨리는 전율을 느껴 we ride. 멈출 수 없는 이 feeling 우린 다시 힘차게 달려가.